다시 태어나는 남자, 냉장고 속 과일로 활력과 자신감을 되찾는 법. 남성 여러분, 그 강렬하고 생기 넘치는 힘을 마지막으로 온전히 느껴본 것이 언제인가요? 만약 그 질문에 쉽게 답할 수 없다면 지금부터 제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십시오. 문제는 여러분의 나이나 단순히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아닙니다. 우리 몸속에서는 한때 젊음의 힘찬 혈액을 운반하던 남성의 중요한 부위에 있는 아주 미세한 혈관들이 서서히 막히고 있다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굳어지고 좁아지며 마침내 혈액이 가장 필요한 곳에 더 이상 도달하지 못하는 순간이 옵니다. 바로 그때 불꽃이 사라지고 자신감이 꺼지며 친밀함이 그저 아련한 추억이 되고 맙니다. 하지만 거의 아무도 여러분에게 말해주지 않는 진실이 있습니다. 그 혈관들은 자연적인 방법으로 깨끗하게 청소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마치 십팔 세였을 때처럼 다시 생기가 돌고 단단하며 충만하고 민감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저는 비뇨의학과 전문의 한수진, 에이찬소진 박사입니다. 삼십 년 이상 남성 건강을 전문으로 하며 수많은 남성들이 활력과 기능성을 회복하도록 도왔습니다. 저는 요즘 칠십 세, 심지어 팔십 세 남성들이 단 한 알의 약 없이 혈류, 에너지, 그리고 욕구를 회복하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놀라운 것은 그 해결책이 약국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의 냉장고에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특정 흔한 과일들이 막힌 혈관을 열고 산화질소를 증가시키며 바로 그 중요한 곳의 순환을 재활성화하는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저와 함께 해주십시오. 다음 몇 분 동안 저는 수십 년 전처럼 여러분의 혈류를 안전하고 자연적이며 효과적으로 강력하게 되돌릴 수 있는 특정 과일들을 공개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중 하나는 올바르게 사용하면 단 삼십 분 만에 작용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 놀라운 비밀을 놓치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일부, 발기가 약해지는 진짜 이유, 나이가 아닌 혈관의 침묵. 이제 대부분의 남성들이 결코 듣지 못하는 진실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육십 대 이후 발기가 약해지는 진짜 이유는 나이나 호르몬이 아니라 혈관 내부에서 조용히 일어나고 있는 일 때문입니다. 이것을 이해하는 것은 여러분이 자신의 몸을 보는 방식과 더 중요하게는 몸을 회복시키는 방식을 바꿀 것입니다. 일. 발기가 약해지는 실제 이유. 제가 아는 많은 남성들은 정력 감퇴가 단순히 노화의 일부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박사님, 육십 대가 넘으면 이게 정상인 것 같아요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 흔한 믿음은 크게 잘못된 것입니다. 나이 그 자체가 여러분의 기능성을 파괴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일어나는 일은 훨씬 더 일찍 여러분의 동맥 내부에서 침묵 속에서 시작됩니다. 젊었을 때 혈관은 부드럽고 유연하며 넓었습니다. 혈액은 쉽게 흘러 산소와 영양분을 모든 세포, 심지어 남성의 중요한 부위까지 운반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 작은 변화들이 축적됩니다. 우리가 선택한 음식, 일상의 스트레스, 운동 부족, 이 모든 것이 흔적을 남깁니다. 아주 조금씩 얇은 플라크층이 동맥 내벽을 덮기 시작합니다. 마치 파이프 안에 형성되는 녹을 상상해보세요. 처음에는 보이지 않아 괜찮다고 느끼지만 수년 동안 축적되면서 통로를 좁히고 벽을 경화시키며 혈류를 감소시킵니다. 그리고 여기 대부분의 남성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사실이 있습니다. 남성의 중요 부위에 혈액을 공급하는 동맥들은 여러분의 몸 전체에서 가장 작은 동맥들 중 일부입니다. 때로는 스파게티면 굵기보다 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환이 감소하기 시작하면 그곳이 가장 먼저 고통받는 곳입니다. 심장에 문제가 생기기 훨씬 전에 몸은 가장 은밀한 방식으로 조기 신호를 보냅니다. 약해진 발기는 우연이 아니라 여러분의 몸이 혈류에 뭔가 문제가 생겼다고 속삭이는 방식입니다. 이. 희망을 되찾은 환자의 이야기. 저는 상담실에서 수백 번 목격했습니다. 한 남성이 자신의 기능에 대해 걱정하며 침묵하고 부끄러워하며 자신의 전성기는 이미 지났다고 확신합니다. 그러나 그의 혈압, 콜레스테롤, 그리고 생활 방식을 분석해보면 진짜 이야기가 나타납니다. 그의 순환이 수년 동안 느려지고 있었고 특히 골반 부위를 공급하는 혈관들이 유연성을 잃은 것입니다. 이것은 남성의 실패가 아니라 혈류의 실패입니다. 그리고 기쁜 소식은 혈류는 회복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 환자 중 한 분인 박민호 씨는 육십오 세에 제 앞에 앉아 박사님, 저는 몸 상태가 좋고 걷고 건강하게 먹지만 상황이 예전 같지 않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간단한 검사를 해보니 실제로 그의 동맥들이 초기 경직 징후를 보였습니다. 심각하거나 위험한 것은 아니었지만 가장 민감한 부위로 가는 혈액의 흐름을 제한하기에는 충분했습니다. 제가 그의 몸이 이제 망가진 것이 아니라 단지 더 많은 공급이 필요하다고 설명했을 때 저는 그의 눈에서 안도감을 분명히 볼 수 있었습니다. 그는 물었습니다. 그럼 영구적인 게 아니군요? 저는 대답했습니다. 지금 행동한다면 아닙니다. 삼. 단순한 변화의 힘. 인체에서 제가 가장 매료되는 것은 치유 능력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좁아진 동맥도 다시 열릴 수 있고 경화된 혈관도 유연성을 되찾을 수 있으며 이를 위해 극단적인 치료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접시에 담는 것을 바꾸는 것과 같은 아주 간단한 일에서 모든 것이 시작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섭취하는 모든 식사는 여러분의 순환을 깨끗하게 하거나 아니면 막거나 둘 중 하나를 하기 때문입니다.
무심코 혈류를 방해하는 음식을 선택해왔다면 이제 그 모든 것이 바뀔 준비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과학은 단순성과 만납니다. 특정의 흔하고 소박한 제철 과일들은 혈관 내벽을 지지하고 산화질소 생성을 증가시키며 동맥이 자연적으로 다시 열리는 것을 돕는다는 것이 입증되었습니다. 이 과일들은 심장이나 뇌에만 좋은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가장 은밀하고 활력 넘치는 부위까지 도달하여 여러분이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에너지, 자신감, 그리고 힘을 되찾도록 돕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전성기가 이미 지났다는 생각을 받아들이기 전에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도움을 요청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올바른 연료를 주었을 때 그 변화는 특별할 수 있습니다. 다음 섹션에서 순환이 가장 필요한 곳을 회복시킬 수 있는 정확한 과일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중 하나는 일부 연구원들이 자연의 비아그라라고 부를 정도로 강력합니다. 더 자세히 알아봅시다. 이 부. 순환과 친밀감을 자연적으로 개선하는 네 가지 과일. 제가 비뇨의학과 경력을 시작했을 때 저는 대부분의 의사들처럼 의학적 원인을 찾고 약물을 처방하고 숫자와 그래프를 분석하도록 훈련받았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속으로는 중요한 한 조각이 빠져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제가 알약으로 남성들을 돕기는 했지만 근본적으로 그 알약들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덮어두고 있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모든 것은 제가 나이든 환자들의 이야기에 진정으로 귀 기울이기 시작했을 때 바뀌었습니다. 저는 특히 한 분이 기억납니다. 칠십 세 정도의 은퇴한 소방관이었습니다. 그는 강해 보였고 담배를 피우지 않았으며 매일 아침 걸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예전처럼 느껴지지 않는다고 말하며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의 식단에 대해 물었을 때 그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박사님, 저는 평소대로 먹어요. 고기, 감자, 그리고 저녁에 맥주 한 잔 정도요. 하지만 잠시 멈추더니 덧붙였습니다. 아내가 매일 이상한 빨간 주스를 마시라고 강요해요. 심장에 좋다고 하더군요. 그 주스는 석류였고 제가 그의 혈액 검사 결과를 확인했을 때 그의 순환 지표가 개선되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 작은 일상 습관이 그의 동맥과 자신감에 강력한 영향을 미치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저는 영양에 대해, 특히 특정 과일들이 남성의 혈관 시스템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더 깊이 연구하기 시작했고, 제가 발견한 결과는 오늘날 제가 환자들을 치료하는 방식을 완전히 바꿔 놓았습니다. 이 과일들은 이국적이거나 비싸지 않고 먼 곳에서 온 것도 아닙니다. 그들은 단순하고 접근하기 쉽고 저렴하지만 혈관 내벽에 직접 영양을 공급하는 화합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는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 그리고 항산화제라고 불리는 천연 물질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몸은 이들을 사용하여 혈액이 자유롭게 흐르도록 하는 핵심 분자인 산화질소를 생성합니다. 저는 이 과일들을 약물의 대체물이 아니라 순환을 회복하기 위한 통합적인 접근 방식의 일부로 환자들에게 추천하기 시작했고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이전에 희망이 없다고 느꼈던 남성들이 다시 아침 발기와 함께 깨어난다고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이들은 에너지가 돌아왔고 기분이 더 긍정적이며 수년간의 거리감 끝에 배우자와의 친밀감이 다시 살아났다고 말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단지 일상생활의 몇 가지 자연식품을 포함함으로써 이루어졌습니다. 가장 놀라운 것은 이 과일들이 성건강에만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 전체 혈관 시스템을 젊어지게 하고 심장, 뇌, 에너지 수준, 심지어 수면까지도 지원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자연과 함께 일하는 것의 아름다움입니다. 그것은 단지 한 가지를 치유하는 것이 아니라 몸 전체의 균형을 회복시킵니다. 저는 이들을 근본적인 과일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순환에 영양을 공급할 때 나머지 모든 것, 즉 여러분의 자신감, 지구력, 그리고 연결감도 내부로부터 다시 구축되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러한 변화를 가까이서 보는 것은 의사로서의 저를 변화시켰습니다. 그것은 제가 왜 의학을 선택했는지, 즉 남성들이 생존하도록 돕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치유되도록 돕기 위함이었다는 것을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환자가 제 앞에 앉아 박사님, 다시 제 자신으로 돌아온 것 같아요 라고 말할 때마다 그것은 자연은 여전히 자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알고 있고 우리는 단지 자연의 말에 귀 기울여야 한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이 제 육십 세 이상의 남성의 기능에 대해 걱정하며 제 상담실로 들어올 때 저는 처방전으로 시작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의 주방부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매일 먹는 것이 여러분의 혈류를 활성화시키거나 아니면 서서히 막거나 하기 때문이며 이 경우 올바른 과일은 어떤 약물만큼이나 강력할 수 있습니다. 잠시 후 제가 육십 세 이상의 거의 모든 환자에게 추천하는 정확히 네 가지 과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각각은 산화질소를 자극하고 동맥을 청소하며 민감도를 재활성화하는 고유한 방식을 가지고 있으며 연구에 따르면 그중 하나는 단 삼십 분 만에 혈류를 개선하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일. 석류, 파머그레니트. 나이든 남성을 위한 천연 비아그라. 저는 이 과일의 힘을 진정으로 이해하게 된 첫 순간을 결코 잊지 못할 것입니다. 김태영 씨라는 육십팔 세 남성이 최근 이혼 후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는 다시 데이트를 시도하고 있었고 그의 얼굴에는 희망과 부끄러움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그는 박사님, 다 잘 되는데 이것만 빼고요 라고 조심스럽게 아래를 가리키며 시선을 내렸습니다.
저는 그의 목소리에서 좌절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는 또 다른 알약이나 새로운 변명을 찾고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단지 다시 자기 자신처럼 느끼고 싶었습니다. 저는 조용히 그의 말을 듣고 미소를 지었습니다. 태영 씨, 놀랍겠지만 해결책은 처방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마도 당신의 냉장고에 있을 겁니다. 바로 그때 저는 그에게 석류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석류는 영양소와 천연 화합물이 너무 풍부하여 일부 과학자들은 이를 별표 별표, 순환의 샘물 별표 별표이라고 부릅니다. 석류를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푸니칼라진이라는 흔치 않은 항산화제입니다. 이는 대부분의 음식에서 발견되지 않으며 몸이 혈액이 자유롭게 흐르도록 하는 분자인 산화질소를 생성하는 데 엄청나게 효과적입니다. 이것은 비아그라와 같은 약물이 모방하려고 시도하는 바로 그 분자입니다. 하지만 합성 약물과 달리 석류는 부드럽고 자연적이며 지속적으로 작용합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몸이 반응하도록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혈관이 다시 이완하고 열리도록 가르쳐 혈액이 가장 필요한 곳으로 순환하도록 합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설탕이 가득한 공장 제품이 아닌 어둡고 붉은색의 비가열 압착된 무가당 순수 석류 주스를 작은 잔으로 마시도록 추천하기 시작했습니다. 몇 주 후 태영 씨가 다시 찾아왔습니다. 그가 상담실에 들어서자마자 저는 뭔가 달라졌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는 더 꿋꿋해 보였고 활짝 웃고 있었습니다. 박사님, 그가 말했습니다. 그 주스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몇 년 동안 느껴보지 못했던 것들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 문장은 저에게 제가 왜 의학을 선택했는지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왜냐하면 몸에 진정으로 필요한 것을 줄 때 몸은 스스로 치유하는 방법을 알기 때문입니다.
사.
석류는 발기에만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감귤류 과일, 시트러스 후르츠 동맥을 내부에서부터 청소하다.
염증을 줄이고 심장 건강을 개선하며 전립선을 보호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몇 년 전 저는 은퇴한 해군 엔지니어 정민재 씨를 만났습니다.
이 세 가지 모두 육십 세 이상의 모든 남성에게 근본적인 측면입니다.
그는 작은 스프링 노트 한 권을 들고 제 상담실로 왔습니다. 그 노트에는 그가 매일 먹고 마시고 했던 모든 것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동맥이 더 건강해지면 혈압이 개선되고 에너지가 증가하며 여러분의 전체 시스템이 그가 다시 조화롭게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박사님, 다시 말했습니다. 저는 또 다른 알약을 찾는 것이 아니라 단지 다시 살아있는 느낌을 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자연의 조용한 힘입니다. 그것은 변화를 강요하지 않고 균형을 회복시킵니다.
제가 그의 메모를 훑어보는 동안 한 가지가 즉시 제 눈을 사로잡았습니다.
석류를 여러분의 혈관을 위한 음식이라고 생각하십시오.
매일 아침 빠짐없이 한 모금, 한 입이 혈액을 가장 줍니다.
그는 한 짜낸 오렌지 주스 한 잔을 가장 중요한 장기로 운반하는 그 미세한 통로를 서서히 직접 만든 천연 주스였습니다.
상자 주스가 아니라 그 자신이 깨끗하게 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순환이 개선되고 지구력이 증가하며 자신감이 돌아옵니다.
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왜냐하면 민재 씨는 모르고 있었지만 그는 이미 자신의 순환을 위해 놀랍도록 강력한 일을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수박, 워터멜론 천연 엘시트룰린 증진제, 저는 수박에 대한 제 인식을 영원히 바꿔놓은 그 오후를 아직도 기억합니다.
오렌지, 자몽, 레몬, 라임과 같은 감귤류 과일은 건강한 혈류를 회복하기 위한 가장 저평가된 도구 중 하나입니다.
공기가 무겁고 끈적하게 느껴지는 더운 여름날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들을 비타민 C와만 연관시키지만 이 과일들 안에는 훨씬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저는 부모님 댁을 방문하여 아버지의 정원 일을 돕고 있었습니다. 태양 아래 몇 시간 후 바로 플라보노이드, 특히 헤스페리딘이라는 성분입니다.
우리 둘 다 땀으로 흠뻑 젖었습니다. 아버지는 집으로 들어가더니 두꺼운 여러분의 동맥 깊숙한 곳에서 작용하여 혈관벽을 강화하고 유연성을 개선하여 염증을 줄입니다.
이 화합물은 신선한 수박 조각을 들고 돌아왔습니다. 우리는 현관에 앉아 손가락 사이로 빨간 주스가 흐르는 것을 보며 여러분의 동맥을 작은 정원 호스라고 상상해보세요.
아버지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알다시피 이 과일은 항상 나를 새 남자로 느끼게 해준다네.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은 굳어지고 물, 이 경우 혈액을 가장 필요한 곳으로 운반하는 능력을 잃습니다.
막히고 그때 저는 그저 아버지가 깊이 생각하지 않고 하는 전형적인 말 중 하나라고 생각하며 웃었습니다.
헤스페리딘은 천연 청소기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그날 밤 호기심이 저를 사로잡았고 저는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축적된 노폐물을 제거하고 혈관이 부드럽고 열린 상태를 유지하도록 도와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발견한 사실에 혈액이 다시 자유롭게 흐르도록 합니다. 수박은 단순한 여름 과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혈류가 개선되면 여러분의 몸의 모든 것이 바뀝니다.
그것은 순환과 남성 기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영양소의 천연 발전소입니다.
에너지가 증가하고 정신이 더 맑아지며 심지어 친밀감도 다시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비밀은 엘시트룰린이라는 화합물에 있습니다.
제 환자인 민재 씨는 아주 간단한 것으로 시작했습니다.
여러분이 수박을 먹을 때 여러분의 몸은 그 물질을 다른 아미노산인 엘아르기닌으로 변환시키고 이것은 다시 혈관을 이완시키고여는 분자인 산화질소를 생성합니다.
그는 물에 레몬 몇 방울을 추가하고 아침 식사로 오렌지 하나, 점심으로 자몽 반 개를 먹었습니다. 눈에 띄는 것은 없었지만 깊이 효과적이었습니다.
그 결과는 더 나은 혈류, 더 많은 산소, 그리고 더 단단하고 오래 지속되는 발기입니다.
몇 달 후 그는 검진을 위해 돌아왔습니다.
이 과정은 특정 처방약의 작용 방식과 너무 유사하여 일부 과학자들은 수박을 천연 비아그라라고 부릅니다.
그의 얼굴은 더 밝아 보였고 에너지는 눈에 띄게 개선되었으며 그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박사님, 더 빨리 걷고 숨도 더 잘 쉬고 심지어 잠도 잘 잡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부작용 없이 작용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칠십 세 정도의 은퇴한 전직 경찰 이재훈 씨가 기억납니다.
과일이 그렇게 많이 바꿀 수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삼 부.
그는 강하고 의리가 있었으며 다른 사람들을 돌보는 데 익숙했지만 자신을 돌보는 것을 멈췄습니다.
이 과일들의 이점을 극대화하는 습관. 수년 동안 저는 환자들에게서 매우 심오한 것을 배웠습니다.
그가 저를 찾아왔을 때 그는 좌절했습니다.
그것은 단지 여러분이 무엇을 먹느냐가 아니라 어떻게만 아니라 피곤하고 단절된 느낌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기능이 떨어진 것께 사느냐에 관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냉장고를 최고의 과일로 가득 채울 수 있지만 일상 습관이 조용히 여러분에게 불리하게 작용한다면 결과는 항상 도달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일 것입니다.
저는 그에게 수박의 엘시트룰린에 대해 이야기하고 평소의 디저트를 매일 밤 신선한 수박 조각으로 대체하도록 제안했습니다. 이 주 후 그는 흥분으로 가득 찬 채 제 상담실로 전화했습니다.
인체는 오케스트라와 같습니다. 음악이 잘 들리려면 박사님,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모르겠지만 제 에너지가 돌아왔어요.
각 악기가 조화롭게 연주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순환과 남성 활력에 관해서도 동일한 규칙이 적용됩니다.
잠도 더 잘 자고요. 그리고 음, 다시 제대로 작동하고 있어요.
식단은 기반을 구축하지만 여러분의 습관은 그 기반이 얼마나 단단하게 유지되는지를 결정합니다.
그는 아이처럼 웃었고 그의 목소리에는 자부심이 느껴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아름다움입니다. 여러분은 몸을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이전처럼 기능하는 데 필요한 것을 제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수박의 가장 인상적인 점은 순환을 개선하는 것 외에도 몸에 수분을 공급하고 혈압을 낮추며 동맥을 미래의 손상으로부터 보호하는 항산화제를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수박은 높은 수분 함량과 천연 전해질 균형 덕분에 혈액을 유동적으로 유지하고 혈관을 유연하고 열린 상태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삼. 검은 포도, Black grapes. 작은 과일, 순환에 미치는 큰 영향. 검은 포도에는 특별한 무언가가 있습니다. 그들은 열대 과일처럼 시선을 사로잡지 않습니다. 그들은 눈에 띄지 않고 소박하며 거의 평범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가장 조용한 것들이 삶을 변화시킵니다.
저는 몇 년 전 조용했던 칠십삼 세의 이서준 씨를 만났을 때 그 교훈을 배웠습니다. 그는 기능 문제로 저를 찾아온 것이 아니라 삶에서 색깔이 사라졌다고 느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의 에너지는 낮았고 기분은 침체되었으며 아내를 깊이 사랑했지만 수년에 걸쳐 그들 사이에 친밀감이 서서히 사라졌다고 인정했습니다. 박사님, 그가 말했습니다. 무슨 일인지 모르겠어요. 더 이상 살아있는 것 같지 않아요. 저는 그에게 간단한 것을 제안했습니다. 매일 식단에 소량의 검은 포도를 추가하세요. 그는 웃었습니다. 그게 다예요? 포도요? 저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네, 그게 다입니다. 하지만 믿으세요. 평범한 포도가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것은 검은 포도의 과학이 알고 있는 가장 강력한 항산화제 중 하나인 레스베라트롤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포도의 어두운 껍질에 있으며 몸 안에서 놀라운 일을 합니다. 그것은 동맥의 내벽을 보호하여 유연하고 매끄럽고 건강하게 유지되도록 돕습니다. 레스베라트롤은 염증과 나쁜 식단으로 인해 수년 동안 축적되는 산화 스트레스, 즉 그 보이지 않는 손상을 줄여줍니다. 또한 혈관이 더 넓게 열리는 데 도움을 주어 몸 전체의 순환을 개선합니다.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닙니다. 레스베라트롤은 또한 천연 테스토스테론 생산을 지원하는데 이는 남성들이 나이가 들수록 점점 더 중요해지는 것입니다. 순환과 호르몬이 동시에 개선되면 여러분은 다시 자기 자신처럼 느끼기 시작합니다. 더 강하고 더 자신감 있으며 자신 및 다른 사람들과 더 연결된 느낌을 받습니다. 몇 주 후 서준 씨는 완전히 다른 표정으로 제 상담실로 돌아왔습니다. 그의 에너지가 돌아왔고 기분이 고양되었으며 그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박사님, 마치 누가 다시 불을 켠 것 같아요. 활력은 육체적인 것뿐만 아니라 감정적인 것이기도 하다는 것을 상기시켜 주었기 때문입니다. 몸이 필요한 혈액과 산소를 받으면 마음과 정신도 함께 깨어납니다. 소량의 신선하거나 냉동된 검은 포도를 매일 섭취하는 것은 실제적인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것은 먹기 쉽고 조용히 작용하며 내부에서부터 수리하고 회복시키고 활력을 되찾아줍니다. 그것은 단지 순환을 되돌리는 것이 아니라 삶을 되돌리는 것입니다. 일. 조용하고 꾸준한 움직임, 걷기의 힘보행자. 저는 마라톤을 뛰거나 이십 대처럼 역기를 드는 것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의 혈관에게 계속 열려 있어라, 계속 유연해져라 라고 말하는 그 순수하고 꾸준하며 평화로운 움직임인 걷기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육십팔 세의 김철수 씨는 아침 식사 후 십 분, 저녁 식사 후 십 분만 걷기 시작했습니다.
삼 개월 후 그의 혈압은 낮아졌고 에너지는 증가했으며 그는 친밀함 동안 제 몸이 다시 반응하는 방법을 기억하는 것 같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걷기는 몸에게 여전히 살아있고 강하며 변화할 수 있다는 것을 상기시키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이 수분 공급, 혈액의 흐름을 유지하라. 물방울 혈액은 거의 구십 퍼센트가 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탈수되면 순환이 느려지고 걸쭉해집니다. 많은 남성들은 가벼운 탈수조차도 심장이 혈액을 펌프질하기 위해 두 배로 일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저는 항상 말합니다. 완벽하게 먹을 수 있지만 충분한 물을 마시지 않으면 결과를 절반으로 줄이고 있는 것입니다. 커피를 마시기 전에 큰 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가는 곳마다 물병을 가지고 다니십시오. 삼. 깊은 휴식. 테스토스테론을 위한 최고의 연료 졸림 수면은 아마도 남성 활력을 위한 가장 저평가된 도구일 것입니다. 깊은 휴식 중에 몸은 손상된 혈관을 복구하고 호르몬 균형을 맞추며 에너지를 회복합니다. 남성의 연료인 테스토스테론은 주로 깊은 수면 중에 생산됩니다. 수면을 희생하면 순환, 기분, 집중력, 그리고 자신감까지 모든 것이 고통받습니다. 일정한 취침 시간을 유지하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 화면에서 멀어지는 등 휴식을 개선하기 위해 노력하십시오. 사. 동맥을 손상시키는 음식 줄이기. 피자, 가공육, 튀긴 음식, 그리고 과도한 알코올은 혈관의 염증을 유발합니다. 이는 과일들이 치유하려고 노력하는 바로 그 혈관입니다. 목표는 완벽함이 아니라 꾸준함입니다. 일상의 작은 결정들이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빨리 축적됩니다. 의사에서 환자에게 보내는 마지막 메시지, 여러분은 망가지지 않았습니다. 여기까지 오셨다면 잠시 시간을 내어 여러분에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흰 가운을 입고서가 아니라 여러분과 같은 수천 가지 이야기를 들은 사람의 마음으로 말입니다. 좌절, 침묵, 그리고 때로는 상실로 가득 찬 이야기들 말입니다. 저는 한때 강하고 에너지와 목적의식으로 가득 찼던 남성들이 몸이 예전처럼 반응하지 않을 때 자신을 의심하기 시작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고통이 육체적인 것을 넘어 자부심, 관계, 심지어 정체성 감각까지 건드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명확하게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망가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은 전성기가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살아있는 느낌을 받기에 너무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배운 것은 단지 과일에 대한 것이 아니라 순환, 활력, 그리고 몸은 여전히 치유되기를 원한다는 단순한 진실에 관한 것입니다. 그것은 단지 피로, 불안한 수면, 또는 예전 같지 않은 친밀감과 같은 신호를 통해 도움을 요청하고 있었을 뿐입니다. 그것들은 실패가 아니라 메시지입니다. 석류는 산화질소를 깨우고 산소가 풍부한 혈액으로 몸을 채웁니다. 수박은 엘시트룰린을 증가시켜 단단함과 에너지를 되찾아줍니다.
검은 포도는 동맥에 영양을 공급하고 건강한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지원합니다. 감귤류는 혈관벽을 부드럽게 청소하고 강화하여 생명이 다시 여러분 안에서 흐르도록 합니다. 이 지식을 가지고 그것을 적용하고 여러분의 몸이 진정으로 강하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기억하도록 하십시오. 왜냐하면 순환이 돌아올 때 삶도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모든 변화는 하나의 결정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은 모든 것을 한 번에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완벽하게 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시작하십시오. 과일 하나로 시작하고 걷기 한 번으로 시작하고 더 나은 휴식을 취하는 밤으로 시작하십시오. 매일 반복되는 그 작은 결정들이 힘, 활력, 그리고 열정이 됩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육십 세, 칠십 세, 심지어 팔십 세의 남성들이 에너지, 자신감, 그리고 삶의 기쁨을 되찾는 것을 저는 수없이 보았습니다. 여러분의 나이가 몇 살이든 얼마나 많은 시간이 지났든 상관없습니다. 여러분의 몸은 여전히 여기에 있으며 다시 시작할 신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기회를 주십시오.